이분들은 집안에 상문이 들어올 수 있는 시기예요. 뭐 어른이 돌아가신다거나 아니면 아파서 좀 계셨던 분들이 올해는 병이 치고 들어와서 상문이 들어오는 시기시다.
금전이 좀 잘 들어오는 시기는 언제쯤일 것 같으세요?
지금 상반기에는 내가 큰 뭐 금전의 운기가 확 들어오진 않아. 근데 지금 열려가고 있는 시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화신당입니다.
네, 선생님. 이천이십오 년도 상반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됐잖아요.
음.
이번 시간에 칠십육 년생, 이제 오십 세 되시는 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운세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음. 음. 네, 우리 이제 병진생 분들이 삼재가 지나가셨죠.
네.
어, 삼재가 지나가시고 올해 이제 아홉수가 끝나시고 오십에 들어서셨네요. 음, 병진생 분들의 올해 이제 을사년 하반기 운세를 조금 보면 이분들은 집안에 상문이 들어올 수 있는 시기예요. 뭐 어른이 돌아가신다거나 아니면 아파서 좀 계셨던 분들이 올해는 병이 치고 들어와서 상문이 들어오는 시기시다. 그래서 집안 가중에 우환이 조금 겹치는 해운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요분들 같은 경우에는 문서의 확장이 들어와 있어.
네.
그래서 내가 사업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직장에 다니신다는 분들은 뭐 승진의 기회도 있고 장사나 아니면 사업하시는 분들은 문서가 늘려가는 형국이기 때문에 상반기보다는 어, 음력으로 오, 유월 달을 좀 지나고 움직이시는 게 조금은 나으실 것 같아요.
네.
전체적으로 후반기가 더 좋아요. 문서 이동은.
음.
우리 결혼하신 분들, 특히나 여자분들은 올해 부부지간에 약간은 다툼수, 싸움수가 껴있는 해운년입니다. 그래서 괜시리 올해 남편분이 좀 미워 보여. 좀 짜증나. 그래서 좀 다툼수, 싸움수 요런 것들을 끼고 있기 때문에 어, 상반기는 조금은 조심해서 넘어가라. 음, 배우자하고 내가 음, 좀 티격태격 할 일이 많으시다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뭐, 어, 전체적인 금전의 운기는 작년에도 그렇게 좋지, 안 좋지는 않았거든. 올해에도 상반기에는 사업이라든지 뭐 장사하시는 분들 올해 운기 금전 운은 굉장히 좋습니다.
음.
병진생 분들은. 그래서 올해에는 내가 하고자 하시는 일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신다면 그래도 올해에는 내가 운을 받지 않을까, 아, 이렇게 보여져요.
이분들이 딱 상반기만 봤을 때 금전이 좀 잘 들어오는 시기는 언제쯤일 것 같으세요?
어, 지금부터 쌓 이제 사업을 하시거나 아니면 뭐 장사를 하시거나 하시는 분들, 투자를 하신다거나 뭐 요즘 뭐 주식도 많고 이러니까 이런 분들은 지금 상반기에는 내가 큰 뭐 금전의 운기가 확 들어오진 않아. 근데 지금 열려가고 있는 시기야. 내가 지금 딱하니 금전이 아, 내 눈에 보인다 이게 아니라 지금 나도 모르는 사이에 금전이 쌓아지고 있는 시기야.
네.
그래서 음력으로 삼, 사월 달 지나고 양력으로는 오월, 유월 지나면 걷어들이는 시기가 돼요. 그래서 그때쯤에 금전이 이제 내가 눈에 보이게 아 내가 체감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어 이제 금전이 조금 들어오는구나 라는 시기가 그때쯤 되셔야 돼요.
음, 이 상반기에 좀 투자운도 괜찮은 편인가요?
음, 나쁘지 않아요. 근데 지금 정월달, 뭐 일, 양력으로 일, 이월 달에는 투자를 하셔도 되는데, 근데 지금 바로 내 눈에는 안 보여요. 음, 양력으로 오월, 유월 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벌려놓으신 일이 있으시다면 조금 기다리세요.
음.
조금 기다리시고, 어, 오월, 유월쯤 되시면 그게 이제 투자했던 것들 아니면 사업에 내가 일을, 어, 저질러 놨던 것들이 내 눈에 성과가 이제 생기는 해, 달이죠.
음.
그렇게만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 상반기로 딱 봤을 때 이 선생님께서 이달만큼은 뭐 아무것도 하지 말아라 하는 달도 있을까요?
음. 음. 어, 다음 달 삼월 달 양력으로 삼월 달 큰 소리 나는 일이 많을 수 있어요.
삼월 달.
그리고 아까도 말했듯이 내 배우자하고 집안에서 조금 시끄러울 수 있고 상문이 들어오는 시기예요. 음, 양력으로 그냥 편안하게 말씀을 드리면 양력으로 삼월 달에는 웬만해서는 가정 내에서도 시끄러움 내지 마시고 또 상문이 들어오는 시기라 조금 집안에 우한 간이 들어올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 양력으로 삼월, 사월까지는 조금은 조심해라. 그 다음에 오월, 유월부터는 안정세에 조금은 들어가신다.
그럼 이분들은 상반기보다 하반기가 더 좋은 거예요?
음, 약간 이게 좋다 저게 좋다 하기보다는 음력 이제 양력으로 오월, 유월에부터 이제 시작이야. 금전의 운도, 그다음에 내가 일어났던 초에 올 초에 내가 어, 사업을 좀 열어놨으면 그때 이제 뭐 귀인이 찾아들어서 나한테 뭔가를 던져주는 해, 이제 시기이시고, 또 하나는 어, 내가 주식을 해놨어. 근데 여태까지는 어, 좀 안 됐어. 그러면 오월, 유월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쌓여나가는 시기지. 그래서 초반보다는 중반, 하반기가 더 좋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도 우리 병진생 분들이 아홉수를 지나오시면서 잘 넘어가셨어요. 아홉수 삼재를. 근데 올해는 그래도 초반에는 내가 잠깐 뭐 더디고 내가 금전이 약하고 이럴 수는 있지만 그래도 어 중반, 하반기 이렇게 들어서서는 굉장히 좋은 운기를 띠고 있기 때문에 어 하시는 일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